안녕하세요. 아띠아다육입니다. 여러분이 관심과 사랑 속에 소윤도의 예쁜 애들 거의 완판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그럴 줄 알았어요. 너무 예뻤잖아요. 엄청 예뻐서 다 갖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완판될 것 같다 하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제 소윤에 갔다가 멀리에서 오신 사장님을 뵀어요. 사장님, 저 월요일부터 다이어트 들어갑니다. 다음에 뵀을 때는 날씬한 모습으로 짠 하고 나타날게요. 여름이 지나갔나 했더니만 가을 장마가 시작되었답니다. 시원한 빗소리를 자연의 음악소리처럼 들으면서 예쁜 다육이 영상 찍어드리겠습니다. 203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203번은 아메스트로 변이에요. 엄청 짱짱하게 완전 떼글떼글하게 다져진 아이예요. 14cm예요. 이렇게 변이금이랍니다. 젤리처럼 아주 예쁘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잎장 보시면 이렇게 다 변이가 왔잖아요. 이렇게 아주 변이가 와갖고 아주 예쁜 젤리 모양을 하고 있는 아메스트로, 이 아이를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저번에 12만원에 올려드렸잖아요. 가격을 내려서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04번 보여드릴게요. 204번은 한산도예요. 필이 아주 좋은 한산도랍니다. 지금은 살짝 치마 입은 느낌을 갖고 있는데 이 아이가 이제 원 모습대로 다시 돌아갈 거예요. 햇빛 좋은 곳에 두시면 옛날에 그 예쁜 모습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204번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보통 요 정도면 10만원씩 팔았던 아이예요. 계속 10만원씩 판매되었던, 여기에 이렇게 10만원씩 팔렸던 아이라고 적혀있죠? 10만원씩 팔렸던 아이랍니다. 요 아이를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04번이에요. 205번은 에보니 변이에요. 제가 변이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독특하고 특이한 애들 엄청 좋아하잖아요. 이 아이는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다 마음에 드실 거예요. 사이즈는 다 좋아요. 예전에 저 어릴 때는 이렇게 비 오는 날에는 시골에서 농사 지을 수가 없잖아요. 풀도 못 매고 밭일을 하실 수 없어서 동네 분들이 모이셔서 소머리도 삶아 드시고 돼지머리도 삶아 드시고 떡도 해 드시고 두부도 해 드시고 이렇게 모여서 맛있게 맛있는 음식 해서 드시곤 하셨어요. 요즘도 일 못 하실 때는 시골에 가보면 아마 다 그렇게 모여서 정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모여서 만나는 거 해 드시고 쉬실 것 같아요.
206번 보여드릴게요. 206번. 이 아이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9cm, 한 10cm, 9cm, 10cm 정도 됩니다. 한 10cm. 이 아이는 몬타니아예요. 필이 아주 좋죠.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생긴 몬타니아. 이 아이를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제가 가끔씩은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서 스페셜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사올 때는 이름표가 많이 있었던 애들도 있어요. 근데 분갈이 하면서 빠진 애들도 있고 어떻게 하다 보면 또 잃어버린 애들도 있어요. 사올 때는 진짜 예뻤는데 어떻게 그늘진 쪽에다 놓으면 옷자라기도 하고 또 여름에는 차광막 때문에 또 안 예뻐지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봄가을 되면 다시 본 모습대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 얼굴이 어디 가겠어요? 그대로 있죠. 그쵸? 이렇게 아주 예쁜 몬타니아. 요 아이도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07번 보여드릴게요. 207번은 크리스보니 금이에요. 크리스보니 금 12두예요. 12두 정도 됩니다. 요 아이를 오늘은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저번에 8만원에 드렸잖아요. 근데 왜 저번에 살 때는 왜 8만원이고 오늘은 이렇게 저렴한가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예쁜 애를 골라가셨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 아이는 아주 저렴한 가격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도 엄청 커요. 머릿수도 많은데 사이즈도 엄청 큽니다. 22cm, 22나 23, 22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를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물들면 엄청 예쁜 크리스보니금, 이렇게 완전 대품인 이 아이를 5만원이면 엄청 저렴하죠. 전에 8만원씩 팔던 아이잖아요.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08번 보여드릴게요. 208번은 신사임당이에요. 이 아이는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많이 못 보셨죠? 이 아이는 좀 환엽인 편이에요. 제가 예전에 신사임당이랑 한산도랑 이런 애들을 많이 샀었어요. 여기저기에 숨어 있을 거예요. 이제 나올 거예요. 갑자기 찾으려면 안 보이더라고요. 애들이 갑자기 찾으려면 어디에 꽁꽁 숨어버리는 것 같아요. 저 엄마랑 같이 있고 싶어요. 저 팔지 마세요 하고 꽁꽁 숨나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눈에 띌 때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208번 요 아이는 35,000원입니다.
208번은 10cm 정도 되는데 이 아이는 209번은 12cm 정도 됩니다. 사이즈 상관없이 얼굴이 마음에 드시면 사시면 돼요. 얼굴 마음에 드시면 사이즈는 키우시면 되잖아요. 그쵸? 와, 비가 엄청 쏟아지고 있어요. 완전. 와, 이번 비에 안 좋으셨던 일들이 싹 다 씻겨서 가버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기쁜 일, 행복한 일, 즐거운 일만 계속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209번 신사임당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막 5만원씩 팔던 아이예요. 신사임당 엄청 예쁜 요 멋있는 아이, 요 아이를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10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스페셜이에요. 엄청 요렇게 아주 주황빛으로도 물들고 핑크빛으로도 이렇게 물든 아주 예쁜 스페셜이랍니다. 색감이 엄청 예뻐요. 이 아이는 물이 들면 지금도 예쁘잖아요. 사이즈도 엄청 좋은 이 아이를 엄청 저렴한 가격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색감도 예쁘고 얼굴도 예쁘고 다 예뻐요. 또 밑에 이렇게 물이 든 거 보세요. 엄청 예쁘지 않나요? 엄청 예쁘게 물이 든 스페셜 이 아이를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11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환연 마리아예요. 이 아이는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엄청 두툼하고 필이 아주 좋죠. 짱짱하고 완전 돌덩어리예요. 완전 떼글떼글하게 아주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아주 얼굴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이 아이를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늘 남편이 또 하나 직책을 맡았어요. 완전 슈퍼맨이에요. 가게에서는 회장님, 김기사, 그 다음에 집에서는 또 설거지도 잘해주니까 김언니, 가게에서 또 하나 있어요. 김경리 주방장님, 하우스에 오면 하우스 실장님, 이제는 또 포장반 반장님이 됐어요. 축하해주세요. 지금 반장님이 되고 나니까 활용하기 편하게 창고 정리 중이에요. 맡은 바 일은 완벽하게 철저하게 하는 편이라서 지금 또 본인이 쓰기 좋게 한다고 창고 정리 중이에요. <laughs> 감투가 너무너무 많죠. 근데 신기하게 그 감투 일을 완벽하게 다 잘 해내고 있습니다. 와, 완전 슈퍼맨이에요, 슈퍼맨. 빛깔이 너무 곱죠. 엄청 깔끔하고 진짜 빛깔이 너무 고운, 와, 골드마리아예요. 이 아이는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어떤 애들은 가격을 많이 다운시켰어요. 제가 안 팔고 싶어서 그냥 가져온 금액에 올렸던 애들도 이제 자리를 좀 비우려고 가격을 낮춰놓은 애들도 있습니다. 요런 애들도 제가 계속 키우고 싶고 갖고 싶었던 아이 중에 하나예요. 엄청 맑은 톤이죠. 진짜 깔끔하게 이렇게 맑은 톤이고 제가 오래 키워서 완전 돌덩어리 같아요. 제 거라서 제가 한번 만져봅니다. 떼글떼글 완전 돌덩어리예요. 제 거 데리고 가신 분들이 잘 죽지 않고 잘 큰다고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아주 오래 키웠잖아요. 오래 키우고 완전 돌덩어리처럼 이렇게 떼글떼글하게 키워놨더니만 쉽게 죽지는 않아요. 얼굴도 예쁜 요 아이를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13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16cm나 되는 베라가모예요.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너무 예뻐서 몇 개씩 갖고 계시다는 언니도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자구를, 이 아이는 자구가 3개나 달려 있습니다. 자구를 3개나 달고 있는 이렇게 환엽이고 두툼하고 오므라들고 색감도 요렇게 예쁜 요 베라가모를 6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구가 이제 따실 수 있을 정도로 살짝 올라오고 나면 자구를 다 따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어미 얼굴이 좀 망가졌잖아요. 아기들 때문에 양쪽으로 막 치고 올라오니까 얼굴이 동글동글하던 얼굴이 지금 양쪽은 비어 있잖아요. 자구 때문에 이렇게 자구가 여기저기 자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쁜 요 아이를 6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얼굴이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색감도 예쁘잖아요. 이렇게 아주 예쁜 요 아이를 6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도 16cm나 돼요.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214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14번도 베라가모예요. 얼핏 보기에 여기저기 자구가 한 3개 정도가 눈에 띄더라고요. 엄청 얼굴이 예쁘죠. 이렇게. 아직 자구가 이 아이는 그렇게 다른 애들처럼 자구가 엄청 크지 않아서 엄마의 본 얼굴이 그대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게 그대로 나타나고 있어요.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 엄청 고급스럽게 이렇게 물이 드는 베라가모예요. 색감도 엄청 예쁘죠. 그리고 두툼하고 환엽이라서 엄청 예뻐요. 요 틈에서도 지금 자구가 또 올라오고 있어요. 얼굴이 아주 예쁜 요렇게 단정하게 생긴 색감도 엄청 요렇게 예쁜 요 아이를 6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15번 보여드릴게요. 215번. 이 아이도 사이즈가 좋아요. 그리고 엄청 두툼하고 짱짱합니다. 예전에 제일 처음에 제가 다육이 살 때 어떤 언니가 저한테 이렇게 위에를 딱 만져보고 따글따글하고 이렇게 딱딱한 애를 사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 하셨어요. 근데 애들을 자꾸 이렇게 만지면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그냥 밑에 입장을 살짝 이렇게 살짝 건드려 봐도 딱딱한지 흐물흐물한지 이런 애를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살짝 그냥 이렇게 보면 이 아이는 진짜 따글따글하게 완전 돌덩어리 같이 아주 건강한 아이랍니다. 215번 25,000원이에요. 이렇게 만지면 주인들도 안 좋아하고 다육이들도 안 좋아하잖아요. 자꾸 예쁜 애들 어머 이뻐라 하고 얼굴 꼬집고 얼굴 이렇게 만지고 하면 애기들도 싫어하잖아요. 그것처럼 다육이들도 아주 싫어한답니다. 215번 멕시코 마리아 이 아이를 아주 저렴한 가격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 저랑 함께 오래 했던 아이예요. 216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16번은 동운 마리아예요. 골드빛으로 엄청 예쁘게 물드는 동운 마리아인데 14cm 정도 됩니다. 얼굴은 이렇게 이두예요. 얼핏 보면 또 비로봉도 많이 닮아 있어요. 와, 비가 억수로 쏟아붓고 있어요. 완전 대박이에요. 216번 20,000원입니다. 217번 보여드릴게요. 217번은 한산도예요. 한산도. 지금 이 아이가 잠시만요. 13cm 정도 됩니다. 13cm 정도 되는 한산도예요. 이렇게 필이 아주 좋죠. 엄청 멋스러운 한산도예요. 요 정도면 10만원은 훨씬 넘어가는 아이인데 오늘 이렇게 예쁜 아이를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 필도 아주 좋아요. 멋있죠? 제가 좋아하는 사장님이 이거 실생으로 만들어내신 아이랍니다. 217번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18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예전에 완전 독도처럼 완전 황금빛으로 골드빛으로 엄청 멋있게 물이 들었던 아이예요. 이 아이도 10만원씩 팔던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멋진 화분에 심어놨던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오늘 안 예뻐졌잖아요. 지금 탄력도 없어지고 안 예뻐졌어요. 근데 이제 점점 예뻐질 거예요.
엄청 오래 묵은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골드빛으로 아주 요렇게 황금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완전 예쁜 골드마리아. 이 아이는 뿌리를 그냥 여기를 싹둑 밑에 뿌리를 한 2cm 정도 남겨놓고 잘라 놓으셨다가 새 뿌리를 내리시면 아마 더 멋있게 아주 엄청 멋스럽게 그렇게 변할 것 같은 골드마리아예요. 제가 아끼던 아이예요. 그래서 이거 오래전에 화분에다 심어놨던 아이인데 화분은 빼고예요. 화분도 또 제가 좋아하는 태경분이랍니다. 화분은 빼고 요 위에 아이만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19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19번은 먼디 핏줄금이에요. 먼디 핏줄금. 지금은 요 속에도 이렇게 탄 듯이 살짝 타갖고 안 예쁘잖아요. 근데 여기 속잎을 보시면 또 괜찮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색감이 다 빠져서 이렇게 안 예쁘잖아요. 편집할 때 제가 예뻤을 때 모주 사진을 첨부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본래는 요 반도 안 되는 정도 아이들을 20, 30만원씩 팔리고 있어요. 지금 그렇게 흔하지 않은, 많지 않은 아이예요. 그래서 아주 쪼매난 애들을 3분의 1, 뭐 한 절반 정도, 3분의 1이나 요 사이즈 아니면 2분의 1 정도 되는 사이즈도 20, 30만원씩 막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렇게 판매되고 있었어요. 이 아이는 모주로 쓰실 분들 갖고 가셔도 괜찮아요. 자구를 잘 답니다. 시중에는 많지 않아도 일단 키워보시면 이 아이가 자구를 잘 단답니다. 제가 번식을 시키고 나서 이제 이 아이는 팔아도 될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안 예쁜 얼굴이에요. 예전에는 더 훨씬 더 예뻤어요. 여기에서 자구를 하나 따가지고 번식시킨 아이예요. 자구를 잘 달았었는데 지금 요 정도 사이즈면 몸값이 제법 나갑니다. 엄청 쪼매난 아이들도 20, 30만원씩 하니깐요. 이 아이는 번식시키셔서 자구를 달아서 파실 분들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많이 안 예뻐져서 그냥 자구 달려 여기저기 자구 이제 달아서 번식시키실 분들만 한번 보세요. 35만원입니다. 사이즈는 아주 좋아요. 사이즈는 아주 좋고 종자가 아주 좋은 아이예요. 아까 거기에서 따서 따로 심어놔갖고 얘는 사이즈가 좀 더 컸어요. 아까 그 모주 두 개는 그대로 남겨놓은 거예요. 그대로. 그래서 크지를 못했어요. 이 아이는 플라스틱 분에 잘라서 좀 키워놓은 아이예요. 35만원입니다. 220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핑크 다이아예요. 대품으로 크면 더 멋스러워요.
이렇게 아주 예쁜 요 아이를 비도 오고 하니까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와, 요런 애는 진짜 대품으로 키우시면 진짜 예뻐요. 색감도 예쁘고 얼굴도 예쁘죠. 잎장이 짧고 두툼하고 엄청 환엽이고 오므라들고 예쁜 건 다 갖춘 진짜 예쁜 요 아이는 오늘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쁘다고 했죠? 핑크 다이아 221번 핑크 다이아 오늘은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얼굴이 엄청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 제가 예쁘다고 했잖아요. 진짜 예뻐요. 요렇게 아주 단정하게 생긴, 엄청 두툼하고 엄청 환엽이고 엄청 색감도 예쁘지 않나요? 핑크도 요렇게 고급스러운 핑크로 딱 물이 들어있는 요렇게 아주 예쁜, 잎장이 진짜 짧죠? 겉잎 말고 속잎만 딱 보세요. 요렇게 예쁜 아이를 오늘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23번 보여드릴게요. 223번 몰로 샤넬이에요. 물이 들면 엄청 예쁜 요렇게 반질반질 윤이 나는 몰로 샤넬입니다. 이 아이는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냥 제가 사왔던 금액에 그냥 드리는 거예요. 화분은 빼고예요. 화분은 제가 좋아하는 언니가 예전에 만들어 주신 화분이라서 제가 이거는 팔면 안 돼요. 223번 멀로 샤넬 이 아이는 2만원입니다. 엄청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윤이 잘잘 흐르죠? 이 아이도 멀로 샤넬 223번. 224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주피터예요. 필이 아주 좋은, 사이즈도 예전보다 많이 컸어요. 예전에 더 작았을 때도 5만원에 드렸잖아요. 사이즈도 지금 많이 컸습니다. 사이즈도 많이 크고 엄청 환엽이고 얼굴도 아주 예쁜 요 아이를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멋진 모조 한번 보여드릴게요. 멋있는 아이. 멋있죠? 이제 요 아이 보여드리고 싶어도 이제 못 보여드려요. 팔렸습니다. 곧 제품에서 떠나갑니다. 이 아이는 엄청 멋있죠? 그냥 이 아이는 안 팔고 계속 데리고 있고 싶었는데 다른 분이 너무 갖고 싶어 하셔서 드렸어요. 팔린 아이랍니다. 멋있죠? 저 아이도 이렇게 크게 대품으로 키우시면 이 아이처럼 멋있게 변할 거예요. 이렇게 아주 멋진 주피터 이 아이는 이미 판매 완료되었습니다.
225번 보여드릴게요. 225번. 이 아이는 비로봉이에요. 제가 모주로 하나 남겨놨던 아이예요. 자구는 다 떼서 팔고 이 아이를 하나 남겨놨던 아이인데 예쁘지 않나요? 완전 예쁜 원종 비로봉입니다. 이 아이를 그냥 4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물이 들면 꼭지점 부분이 그쪽만 빨갛게 물이 들어서 진짜 예쁜 아이예요. 점을 똑똑 연지곤지 똑똑 찍어 놓은 듯한 그런 얼굴을 하고 있는 비로봉 이 아이를 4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모주로 쓰실 분 갖고 가셔도 괜찮아요. 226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라멩고 금이에요. 금 상태는 완전 최상급이에요. 엄청 예쁜 완전 환엽이고 요렇게 금 상태가 최상급인데 얼굴은 요렇게 환엽이고 예뻐요. 싹 오므라들어갖고 속잎을 보면 금이 엄청 잘 들어가 있죠. 여기저기에 금이 아주 잘 들어가 있는 플라멩고 금 요 아이를 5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모주로 쓰실 분 요 아이를 데리고 가셔서 잎꽂이를 하시거나 커팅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플라멩고 금 상태는 완전 최상급이에요. 이런 애를 또 구하시기 힘드실 거예요. 모주로 쓰실 분 데리고 가셔요. 50만원입니다. 227번 보여드릴게요. 227번 진짜 예뻤던 먼디 핏줄금이에요. 지금도 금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죠. 엄청 고루고루 잘 분포되어 있어요. 금이. 예전에는 더 예뻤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아주 예쁘게 핑크빛으로 물들어 있는 먼디 핏줄금 요쪽 아이만 팔려고요. 저도 이렇게 좀 더 안 이쁜 아이, 요 아이는 그냥 저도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요 아이가 예전에 엄청 예뻤던 아이랍니다. 요 아이를 커팅해서 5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모주로 쓰실 분만 찜하셔요. 그냥 두고 보시기에는 좀 부담 가는 금액이에요. 근데 모주로 쓰실 분들은 데리고 가셔서 밑에 잎장 따시고 잎꽂이도 해보시고 또 커팅도 해보시고 아니면 그냥 자구도 잘 다니까 자구 달기를 기다리셔도 돼요. 묵은 아이라서 목대를 보시면 이렇게 묵은 목대예요. 목대가 아주 묵어있는 요 아이를 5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흔하지 않은 아이라서 아마 찾아보셔도 많지 않을 거예요. 엄청 쪼매난 사이즈도 한 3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귀한 아이를 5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예쁘고 멋진 애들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금액대가 비싼 애들도 있고 좀 저렴한 애들도 있고 다 달라요. 그리고 우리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는 중학생도 계시고 초등학생도 계시고 대학생도 계시고 고등학생도 계시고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그런 금액대, 그런 나이, 얼굴 그런 애들 맞추셔서 하나하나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초딩에서 중딩, 지금은 저도 제가 혼자 생각하기에 한 중딩까지 온 것 같아요. 고딩으로 가려고요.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고등학생이 되기 위하여 노력하겠습니다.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갈 거예요.